주택 청약, 월세 지원, 보증금 대출, 청년우대 정책. 뭐가 뭔지 하나도 모르겠다고요? 그렇다면 주목해주세요. 사회초년생들이 꼭 알아야 하는 4가지 청년 주거 정책. 지금 바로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정책은 청년 전용 보증부 월세 대출입니다. 이 정책은 청년들에게 낮은 이자로 전월세 보증금 및 월세 대출을 지원해주는 정책을 말합니다. 여기서 보증부란 신용기관이 대출 금액의 대부분을 보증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청년 전용 보증부 월세 대출은 보증기관인 주택도시기금의 보증서를 담보로 하는 대출 상품이라고 이해하면 쉽습니다. 보증금 대출은 최대 3,500만 원, 월세금 대출은 최대 960만 원까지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단 24개월 기준 월 최대 40만 원 이내라는 점 알아두세요. 만 19세에서 34세 중 아래 조건을 모두 충족하는 자에게 신청 자격이 주어져요. 주택임대차 계약 체결 후 임차보증금을 지급했는지, 세대원 전원이 무주택인지 등 신청 자격이 되는지 먼저 확인해야겠죠? 청년 전용 보증부 월세 대출은 기금이 든든 사이트에서 신청하거나 은행 영업점에 직접 방문해서 신청하면 됩니다. 제출 서류들 확인하는 거 잊지 마세요. 두 번째 정책은 청년을 위한 공적 임대주택 공급 정책입니다. 이 정책은 청년들의 주거복지를 위해 실시하는 청년 공공임대주택 및 공공지원 민간임대주택 사업을 말합니다. 마찬가지로 공공지원 민간임대주택은 임대사업자가 공공지원을 받아 주택을 건설, 매입하는 방식으로 임대료 및 임차인의 자격 제한을 두고 10년 이상 임대하는 주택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공적임대주택 공급 정책은 시세보다 저렴한 임대료와 보증금, 그리고 안정적인 거주기간을 보장하는 정책이라고 생각하면 쉬워요. 공적임대주택의 입주자는 수시모집이기 때문에 모집 공고를 잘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신청 자격을 알아볼까요? 공공임대주택의 경우에는 사회초년생, 대학생, 취업준비생을 대상으로 하고 공공지원, 민간임대주택은 무주택 청년을 대상으로 합니다. 특히 공공임대주택 중 청년 전세임대주택은 대학생이나 취업준비생을 대상으로 한다는 점 잊지 마세요. 공적임대주택 공급 정책은 LH주택 청약 홈페이지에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를 꼼꼼히 확인해서 놓치지 마세요. 세 번째 정책은 청년 주거급여 분리지급 정책입니다.
이 정책은 주거급여를 받고 있는 가구의 20대 미혼 자녀가 구직이나 학업을 목적으로 부모와 따로 거주하는 경우 부모에게 지급되는 주거급여와는 별도로 자녀에게 주거급여를 지급해주는 정책입니다. 그렇다면 주거급여는 뭘까요? 주거급여 정책은 주거안정 및 주거생활 수준 향상을 위해 중위소득 45% 이하 국민에게 주거급여를 지원하는 정책이에요. 임차가구에게는 전월세 비용을, 자가가구에게는 도배, 난방 등 노후된 집수리를 지원해주는 정책을 말합니다. 주거급여를 받고 있는 부모와 자녀 한 명으로 이루어진 3인 가구로 예를 들어볼까요? 이 경우 자녀가 구직 및 학업을 위해 따로 거주한다면 부모는 2인 가구 기준으로 주거급여를 받게 되고 자녀는 그 지역에 해당되는 급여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주거급여는 가구원 수와 지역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신청 전에 확인해보는 것이 좋아요. 청년 주거급여 분리지급 정책은 주민등록 주소지 읍면동 주민센터에서 방문 접수하거나 복지로 사이트에서 인터넷 접수도 가능하답니다. 마지막으로 청년 우대형 청약통장에 대해 알아볼까요? 저소득 무주택 청년의 주택구매 및 임차자금 마련을 지원하기 위해 재형 기능을 강화한 청약통장이 도입되었어요. 납입원금 5천만 원 한도 내에서 신규 가입일로부터 2년 이상인 경우 가입일로부터 10년 이내에서 무주택인 기간에 한하여 기존 주택청약종합저축 이율에 우대 이율 1.5%포인트를 더한 이율을 적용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매월 약정 납입일에 2만 원 이상 50만 원 이하의 금액을 10원 단위로 자유롭게 납입하면 됩니다. 청년 우대형 청약통장은 22년 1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 연중 상시 신청이 가능하답니다. 단, 온라인 신청은 불가능하고 주택도시기금 수탁은행에 방문해서 신청해야 한다는 점 알아두세요. 신청 전 신청 자격과 제출 서류를 다시 한번 확인하는 것은 필수겠죠? 오늘은 4개의 2022년 청년주거 정책을 알아봤는데요. 청년들에게 유익한 시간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그럼 다음에도 도움이 되는 정보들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